자, 이번에는 23학년도 11번 문제. 우리 원자에 대한 문제죠. 이제 원소 X는 자연계의 동위원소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있대요. 질량수가 A, B, C. 그러면서 C로 갈수록 크네요. 여기 원자 번호는 X, Y, Z 이런 거 그대로 쓰니까 N이라는 기호로 쓸까요? N은 안 썼으니까 N으로 다 동일한 상태에서 질량수는 A, B, C 순으로 커지고 있다. 그러면서 원자 질량은 X, Y, Z 이걸 또 쓰래요. 그 다음에 존재 비율은 P, Q, R는 합하면 100. 이것만 존재한다는 얘기죠. 다른 동위원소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죠. 자, 아무튼 이런 정보 줘놓고, 그런 다음에 첫 번째 기역번 중성자수. 중성자수는 어떻게 되나요? 위에 있는 이 질량수는 양성자수 플러스 중성자수가 질량수죠. 그러면 현재 양성자수는 다 동일한 상태니까 질량수 크기 순위 그대로 또 뭐가 된다? 바로 중성자수 크기 순. 그러면 A와 B 중에 누가 더 클 수밖에 없어요. B에서가 중성자수 더 많겠죠. 바로 기역번 틀렸고요. 그 다음 니은번 X의 평균 원자량. 우리 평균 원자량 어떻게 구하는 건가요? 응? 질량 곱하기 존재비들의 합이죠. 그러면서 현재 첫 번째 동위원소는 X AMU. AMU가 Atomic Mass Unit이라는 건데, 그냥 그람 per mole 하면 편해요. 그렇죠? 사실 약간 다른 거긴 한데 그냥 그람 per mole, 우리가 맨날 쓰는 몰질량 같이 생각하면 편해요. 아무튼 자, X 그람 per mole의 존재비가 P래요. 그러면 X 곱하기 P 하면 되겠죠? 그 다음에 플러스, 그 다음에 Y 곱하기 Q, 그 다음에 플러스 Z 곱하기 R. 근데 지금 PQR은 100%니까 여기다가 나누기 100을 해줘야겠죠. 그렇죠? 존재비 퍼센트인 거니까 얘를 실제 퍼센트니까 나누기 100 해줘야 돼요. 이게 바로 뭐가 된다? 평균 atomic weight, 평균 원자량이 된다. 그러면 니은번 맞았죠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디귿번. 디귿번은 1g당 원자수, 그람당 원자수. 즉 바꿔 말하면 1g당 분자수죠. 몰수. 몰수. 그러면 자, 얘는 어떻게 풀면 되겠어요? 1g 나누기 바로 원자량. 그러면서 여기 질량수, 여기 원자 질량, A 같은 경우는 X로 나누면 되고, X로 나누면 되고, 그 다음에 동위원소 B짜리는 Y로 나누면 되고, 동위원소 C짜리는 Z로 나누면 되겠죠. 그 다음에 X, Y, Z는 Z로 갈수록 큰 거니까 역수 씌우면 누가 더 크겠어요? 그람당 1g당 몰수 또는 1g당 원자수는 A, B, C 순으로 감소하고 있겠죠. 그러면 C가 B보다 크다. 틀렸네요. 이렇게 돼야 되죠. 간단한 문제였죠.